찍고 있나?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헤비히터 새로 나온 디럭스 라이카 핸들의 5m짜리 리뷰라기보다는 이제 이 긴 거를 묶을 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긴 핸드랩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묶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프로 선수들은 쭉 이렇게 이걸 푼 다음에 보세요. 이거 잘 손 보이죠? 자, 프로 선수들은 요거를 이렇게 잘 끼지 않아요. 자, 어떻게 하냐? 안쪽이면 요렇게 잡고 5번을 묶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5바퀴를 한 다음에 빼죠. 자, 빼고 난 다음에 이렇게 뽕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러면 주먹 위에 딱 놓고 주먹 위에 2번, 하나, 둘, 이렇게. 그 다음에 위에서 손목으로 하나, 둘, 2번 갑니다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새끼손가락부터 가죠. 자, 중간에 집어넣고, 저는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저는 요렇게 손가락 쪽으로 돌리고 손목으로 바로, 손가락 쪽으로 돌리고 손목으로 바로 갑니다. 이렇게 해야 이 부분이 겹쳐지지 않아요. 자, 그 다음에 반대쪽 돌리고 다시 손가락 한번 돌리고 위로 손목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딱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2번 정도 돌려줍니다. 아까하고 반대죠. 아까 이렇게 했지만 이번에는 반대로 새끼손가락 쪽으로 돌려줍니다. 하나, 둘, 2번. 또는 뭐 3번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. 3번 한번 칩시다. 자, 그러고 나서 항상 이 위로 올라와야 돼요. 위로. 자, 위로 올라온 다음에 손목이 꺾이지 않기 위해서 이 부분뿐만 아니라 살짝 위에까지 돌려줍니다. 하나, 둘, 셋. 나머지는 이제 그냥 돌려주셔가지고 딱 매면은 완벽하게 묶어지겠죠. 헤비히터 화이팅! 고. 오케이. 얼마?